네, 안녕하세요. 홈투어TV 김철호 과장입니다. 자, 오늘은 인천시 숭의동에 있는 현장에 나왔는데요. 이 현장 브랜드 신축 현장이고요. 굉장히 핫한 현장입니다. 지금 분양 굉장히 많이 되었고 지금 정말 몇 세대 안 남은 현장입니다. 일단 이 현장 수인 분당선인 숭의역이 도보 십 분이면 가능하고요. 또 서울 일 호선도 도원역이 도보 십 분이면 가능한 더블 역세권인 현장입니다. 또 바로 앞에 뭐 축구 경기장이나 뭐 홈플러스도 도보권으로 전부 다 가능해서 인프라 굉장히 좋고요. 또 동네도 굉장히 깔끔합니다. 또 초, 중, 고등학교도 도보 통학이 십 분 이내로 가능해서 아이 키우기에도 굉장히 좋은 현장입니다. 일단 금액은 삼억 초반대로 만나볼 수 있고요. 총 백이십팔 세대에 지하 삼 층부터 지상 이 층까지 백 퍼센트 자주식 주차가 가능한 주차까지 정말 좋은 현장입니다. 실제로 보시면 집이 정말 넓고 깔끔하다는 거 알 수 있을 텐데 제가 영상으로 바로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가전도 풀옵션으로 준다고 하니까 이 혜택도 놓치지 마세요. 그럼 빠르게 내부 소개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가실까요? 네, 전실에 나와 있습니다. 전실 길이 엄청 긴 거 보이시나요? 길이가 사천오백이나 나옵니다. 웬만한 큰 집의 거실 사이즈가 나오죠. 일단 바닥은 포세린 타일로 깔끔하게 시공 정말 잘 돼, 잘 되어 있고요. 이제 위에 상부장, 하부장 이렇게 나눠져 있는데 여섯 칸, 여섯 칸에서 총 열두 칸으로 준비되어 있습니다. 매립 선반도 되어 있어서 장식장 꾸미기나 또 자주 잃어버릴 것 같은 물건들 여기다 놓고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또 바닥은 또 띄움 시공 되어 있어서 자주 넣는 신발 넣었다 뺐다 용이할 것 같고요. 이쪽에 또 깔끔하게 일괄 소등 버튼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작동 잘 합니다. 전실 굉장히 깁니다. 마음에 드시나요? 엄청 길어요. 또 단차 시공도 잘 되어 있고요. 이쪽으로 삼연동 슬라이드 중문 준비되어 있습니다. 열고 들어갈게요. 전실 진짜 넓습니다. 자, 거실입니다. 거실 사이즈 사천삼백이나 나옵니다. 엄청 크죠? 일단 여기 오른쪽에 디피되어 있는 대로 지금 칠십오 인치 벽걸이 티비가 되어 있는데 칠십오 인치 놔도 전혀 크게 느껴지지 않습니다. 이렇게 깔끔하게 티비 두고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또 이쪽으로는 소파 사 인용인데 뭐 오, 육 인용 기역자로 구매하셔가지고 두셔도 좋을 것 같아요. 그만큼 공간 활용 너무 좋습니다. 바닥은 정말 좋은 강마루로 시공 잘 되어 있고요. 또 위에 위쪽으로 시스템 에어컨까지 준비가 잘 되어 있습니다. 또 여기 지금 현재 십오 층 고층인데요. 여기 뻥뷰 보이시나요? 지금 날씨가 살짝 어두운데 날 좋은 날에는 햇볕 굉장히 잘 들어옵니다. 지금도 잘 들어오는 거 좀 느껴지시나요? 전망 진짜 좋습니다. 자, 그럼 반대편인 주방 보여드릴게요.
자, 주방입니다. 주방 보이시나요? 주부님들이 굉장히 좋아하실 것 같은데 진짜 광폭입니다. 광폭. 광폭으로 주방 이렇게 싱크대 잘 되어 있고, 제가 좋아하는 대면형 구조로 싱크대도 준비가 되어 있네요. 대면형 구조가 티비 보면서 설거지할 수 있어서 좀 덜 지루하고 또 아이들 케어하기에도 굉장히 좋죠. 실제로 사용해 보시면 너무 좋습니다. 이쪽으로는 삼 구 전기 쿡탑, 또 비싼 파세코 후드까지 시공이 잘 되어 있습니다. 너무 주방 깔끔하죠. 또 이쪽으로는 아일랜드 식탁까지 겸해서 의자 네 개 구매하셔가지고 사 인용에 쓰시기에도 좋고, 또 밑에 전부 다 하부장이 수납장입니다. 그리고 이쪽으로는 전자레인지 이거 옵션으로 매립으로 깔끔하게 시공 잘 되어 있고요. 전부 다 이렇게 수납장입니다. 매립으로 되어 있다고 보시면 돼요. 정말 깔끔하죠? 벽 같아요, 벽. 자, 이렇게 다 레일 선반, 여기다 밥솥 같은 거 두셔도 좋고요. 상부장 공간, 하부장 공간 넉넉하고, 또 냉장고가 사 단까지 들어갑니다. 사 단 냉장고까지 들어가는 넓은 주방입니다. 자, 또 이쪽으로 보시면 또 주부님들이 좋아하실 건데, 이 문을 열면 세탁실 및 팬트리 공간이 나옵니다. 엄청 넓죠? 진짜 깔끔하지 않나요? 이렇게 디피되어 있는 대로 장 짜셔가지고 워시타워, 건조기, 세탁기 놓고 깔끔하고 쾌적하게 사용하시면 됩니다. 너무 이쁘죠? 자, 그러면 안방 보여드릴게요. 자, 안방입니다. 안방은 일단 창은 거실이랑 같은 방향이라서 햇살 잘 들어오고요. 시스템 에어컨 있습니다. 길이는 사천칠백에 삼천삼백이나 나옵니다. 굉장히 크죠? 붙박이장 따로 설치하실 필요 없이 여기 공간에다가 이렇게 시스템장 짜셔가지고 옷까지 걸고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또 필요하다면 여기다가 막는 문을 또 설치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쪽으로는 디피되어 있는 대로 침대, 그리고 협탁 양쪽으로 두시고, 또 저는 이쪽에다가 화장대로 꾸미셔도 좋을 것 같아요. 집 굉장히 넓고, 그리고 이 집의 또 메리트, 각 방에 개별 온도 조절 장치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브랜드 신축 현장이에요. 자, 이쪽 안쪽으로 보면 부부 욕실입니다. 부부 욕실도 진짜 호텔 느낌으로 깔끔하게 잘 되어 있는데요. 일단 거울이 달린 수건 수납장, 선반, 세면대, 변기까지 깔끔하게 시공 잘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안쪽으로 들어가시면 샤워 공간이 또 따로 마련되어 있습니다. 물튀김도 굉장히 적겠죠. 따로 파티션이 없어도 공간 활용 잘 되어 있는 부부 욕실이었습니다. 그럼 두 번째 방 보여드릴게요. 자, 두 번째 방입니다. 사이즈 이천육백에 이천팔백. 좀 아기자기하고 핑크빛으로 방을 잘 꾸며놨는데요. 이렇게 디피되어 있는 대로 책상 두시고 또 침대 두시고 남는 공간에 가구 장식장 같은 거 짜셔가지고 하시면 공간 활용 좋을 것 같습니다. 또 요즘 벙커 침대 많이 사용하니까 예쁜 벙커 침대 두셔도 공간 활용이 좋을 것 같아요. 방이 핑크색이라서 딸 자녀 있으신 분들이 굉장히 좋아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세 번째 방 보여드릴게요.
자, 세 번째 방입니다. 세 번째 방 사이즈 이천팔백에 이천사백 사이즈 나옵니다. 굉장히 넓죠? 자, 이렇게 공간 활용도 굉장히 높을 것 같은데요. 어, 책상 두시고 침대 두시고 뭐 자녀 방으로 꾸미셔도 좋고, 만약에 자녀가 한 명 있다고 하시면 세탁실이 옆에 있기 때문에 드레스룸 방이나 또는 서브 방으로 사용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또 성인 자녀가 쓰시기에도 사이즈는 충분히 넉넉합니다. 자, 이쪽 안쪽으로는 베란다 공간인데요. 안쪽으로는 보일러실이랑 실외기실이라고 보시면 되고, 환기창 굉장히 잘 놔져 있고요. 여기다가 잔짐, 묵은짐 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공간 활용도 굉장히 높은 베란다였습니다. 메인 욕실 보여드릴게요. 자, 메인 욕실입니다. 메인 욕실도 굉장히 깔끔하고 멋있는데요. 일단 거울이 달린 수건 수납장, 선반, 세면대 굉장히 고급스럽게 호텔 느낌으로 잘 되어 있고요. 또 왼쪽으로는 샤워 파티션 되어 있어서 샤워하는 공간 따로 준비되어 있고 물튀김도 적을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그리고 변기까지 있는 깔끔한 고급스러운 욕실이었습니다. 자, 잘 둘러보셨나요? 인천 숭의동에 있는 현장이었고요. 지금 백이십팔 세대지만 정말 몇 세대 남지 않았습니다. 그만큼 핫했던 현장이고 지금도 손님들이 많이 보러 오고 계약을 하고 있습니다. 정말 몇 세대 안 남았고요. 금액은 삼억 완전 초반대로 분양을 하고 있고 실입주금은 무입주도 가능한 현장인 거 잊지 마세요. 그러면 저는 다음 현장에서 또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